정말 부드럽고 sweet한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마음껏 잘난 척하고 또 마음껏 뻔뻔하고 마음껏 또 재수 없는 그러면서 마음껏 끝까지 가는 이 캐릭터를 연기하는 그런 즐거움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저거 저 스크린 저기 방송 다 타겠네 저거.
지금 성난 변호사지만 지금 김고은 씨가
성난 변호사를 하게 됐습니다.
아까 금방 또 그 이선균 씨를 업는 그 비행을 하시기도 했지만 <laughs> 그 영화 초반에는 임원희 씨가 또 거의 가스 배관을 타고 빌라를 오르는 그런 장면이 등장하긴 하는데 어떤 시간이 있었습니다.
네. 그런 과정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가 됐어요. 그래서 그 와중에 되게 다양한 모습들이 있거든요. 이선균 씨가 뭐 짜증내는 연기를 잘한다 하시는데 사실은 또 로맨틱 가이이기도 하고 또 우리 영화에서는 또 되게 스마트하고 또 뭐 지적인 이미지도 나오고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선균 씨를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.
네. 네.
저는 저희 둘의 찰떡궁합 파트너로 나오니까 그런 거에 좋아하시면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고 정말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 영화 오프닝이 보면 약간 미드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했었어요. 그래서 보면서 뭔가 이 시리즈를 염두에 둔